안녕하세요. 마인드온티비 배지석입니다. 드디어 저의 첫 번째 책이 나왔습니다. 바로 심리극 디렉터의 시선으로 라는 에세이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저도 어, 정말로 많이 기대하고 그리고 많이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심리극이 너무 어려운 내용이라고요? 아닙니다. 이제 아주 가깝고 친밀한 느낌으로 저희 에세이집에 소개된 심리극을 한번 만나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아래에 댓글로 어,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열 분, 바로 열 분에게 제가 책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심리극 디렉터의 시선으로 에세이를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이메일을 꼭 남겨보세요. 저의 첫 번째 책이 여러분에게 바로 지금 갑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